자, 어법 문제 영상 강의 두 번째 275번에 아까 잠깐 살펴봤던 것들 하나만 더 볼게요. 아까 consisted하고 consisting에 대해서 약간 살짝 그랬었는데 지금 자세히 보면 여기는 이 consist라는 동사 자체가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를 문장을 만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 consisted라는 건 없고 consisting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거와 비슷한 거 exist라든가 존재하다, happen, 발생하다, 이게 수동태식으로 명사를 수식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럼 오늘 아까 했던 거 이어서 282번부터 해볼게요. 자, 282번. 답을 불러볼게요, 먼저. 282번에 2번, 283번에 2번, 284번에 5번, 285번에 5번, 286번에 4번, 287번에 3번, 288번에 3번, 289번에 2번, 290번에 3번, 291번에 4번, 292번에 5번, 293번에 4번 되겠습니다. 자, 요런 답을 가지고 선생님하고 한번 문제풀이 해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282번에 답이 2번이네요. 이거는 이 that이 왔는데 이것이 가르치는 게 뭔지를 확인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 앞에 있는 명사를 항상 찾아보라 그랬지? 여기 나오네요. Legs and feet. 복수네. 그러니까 이 that이 아니라 뭐 these 정도 되겠지. These. These of some dinosaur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이 이 legs and feet를 받는 복수 명사인데 이 단수 대명사가 오면 얘랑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이 2번. 자, 283번. Itself냐 themselves냐. 역시 단수 복수 문제죠. 그러면 얘기했죠. 보세요. Most of 부분사가 오고 나오는 뒤에 게 뭐야? The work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Before them most people, 그러니까 itself가 되겠지, 그치? 대부분의 사람들이 have to do, 여기 잘라야 되겠다, 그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해야만 하는 그러한 일의 대부분은 이렇게 나오죠? 대부분의 일은, 그러니까 itself 단수. 여기 left냐 leaving이냐 이 문제죠?
여기에 보면 when이 왔어요. 그러면 종속 접속사가 여기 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콤마가 와 있고 여기도 콤마가 most people 이렇게 나 여기 중간에 삽입 문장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어쨌든 요게 when they are 여기 뭐야? 부여받다 free to fill their time 그들의 시간을 부여받았다. 그러니까 받게 된 거니까 수동이 되겠네요. 그렇죠? 부여받은 자유 이렇게 되니까 left 부여받게 되어진 자유가 부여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left가 되고 여기는 be worth의 ing예요. be worth의 ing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doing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네요. 자, 우리 284번 볼까? 284번에 5번이네요. Themselves should have mentioned. 자, himself냐 themselves냐 역시 뭐야? 단수 복수지? 그러면 뒤에 받는 게 뭐예요? 요거 좋은 문제야. 별표 보세요. The가 왔다는 건 명사가 와 있는 거야. 근데 weak 다음에 바로 feel이라는 동사가 와버렸어요. 그러면 morally는 부사니까 없어지더라도 the weak 그럼 뭐야? weak people이 되겠지. 그러니까 가난한 아, 저 뭐야? 약자인 사람들 이렇게 되겠죠. 약한 사람들. 그러니까 그럼 복수잖아요. 왜냐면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라고 했죠. 그래서 themselves. 여기 did가 오느냐 should가 오느냐 이 문제죠. 그러면 if you hear that somebody has criticized you, 만일 너가 듣는다 that 이하를 어떤 사람이 당신을 비평하고 있다는 것을 듣는다면 당신은 should not bother with excuse or defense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should가 여기 들어올 거네요. 그쵸? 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하지 않아야만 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C번에는 mention하고 have mentioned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 뭐가 있냐면 여러분이 배우지 않은 문법이 하나 있는데 otherwise라는 가정법이에요. otherwise의 뜻은 그 반대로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가정법으로 앞에 나온 말을 부정한단 말이야. 앞에서 무슨 일을 그렇게 했어요. 그러나 그 반대로 만약에 일이 일어났다면 이런 뜻을 갖는 게 otherwise란 말이야. 그래서 요것은 직설법이잖아요. Didn't know 이렇게 쭉 나왔죠? 그러면 요거는 뭐야? 그것에 대해서 가정이라는 건 그 현실에 반대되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우리 가정법 과거는 현재 직설법하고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내용이 과거가 왔으니까 여기는 뭐야? 가정하는 내용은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have mentioned가 되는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선생님이 가정법을 좀 자세히 할 때 한 번 더 알려줄게요. 일단 요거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285번. 답이 5번이네요. Only to find him. 그가 그를 단지 찾기 위해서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himself가 되겠네. 항상 재귀대명사 주어를 다시 한번 강조해 준다. 정리하고요. 286번 여기 4번이 답이네요. Themselves, embarrassed, what 이렇게 됩니다. 4번이. 자, 그러면 여기 feed 다음에 them이냐 themselves냐의 문제인데 얘기했죠? 여기 they가 앞에 나왔으면 주어를 다시 한번 강조해줘요. 그래서 재귀대명사 themselves. 자, B번에 embarrassing이냐 embarrassed냐 이 문제는 embarrassing은 현재 분사, embarrassed는 감정 분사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 여기 they가 왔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뭐겠어요? 사람, 아이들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엔 embarrassed. 감정 분사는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주어가 사람이 오면 pp를 쓰고요. 주어가 사물이 오면 ing 형태를 씁니다. 자, 4번 they understood that이냐 what이냐. 일단 앞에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that도 what도 올 수 있어요. 근데 뒤에 문장 구조가 they needed, 그 다음 they needed 다음에 뭐야? In order to help me는 가로칠 수 있잖아. 그럼 그들은 필요로 했다. 뭐를? 목적어가 없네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 그래서 답이 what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287번 여기를 보면 답이 3번으로 돼 있는데 얘기했지 아까 one of 앞에 나온 거를 우리가 받을 때는 the cortex라는 요 단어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부정 대명사로는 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that of an adult's brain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that을 써야 됩니다. one이 안 돼요. 왜? 앞에 the 플러스 명사는 one으로 안 쓰고 it라든가 that으로 바꾸잖아요. 그렇죠? 정리하고 288번 요거의 답은 3번이에요.
3번인데 요게 이제 중요해. 봐봐. 그들은 원한다. 죽이기를 원한다. 그들이 그들 자신을 죽이기를 원한다? 이상하잖아요. 그들이 요 문제가 이제 뭐가 있냐면 함정을 넣은 거야. 보통 재귀대명사가 they가 오면 themselves가 맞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면 some people fear them 이렇게 나오죠. 몇몇 사람들은 두려워한다. 그들을. 그러면 복수 대상이 두 개란 말이야, 지금. 그러면 그들도 뭐야? 그래서 두려워해서 그들이 사람들이 them 그들을 그것들을 죽이기를 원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them, 이 them은 bats네, bats. 그러니까 박쥐들이에요. 박쥐들. 그러니까 앞에 복수명사가 두 개였으니까 얘도 복수명사 두 개로 상대방을 맞춰줘야 돼. 그러니까 themselves가 아니라 them이 답입니다. 이런 문제는 일부러 학생들을 위해서 출제자가 고민을 많이 해서 낸 문제 같아요. 자, 289번. one이 오고 it가 왔어. It는 앞에 the 플러스 명사가 있겠지? One은 그게 아니겠죠? 그러면 여기 쭉 보면은 보자. 없잖아. The 플러스 명사가 없네요. 그러니까 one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hey want to build잖아. To build. 이건 너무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자, C번에 자, 여기 the number of 복수명사 cargo weight 그 다음에 복수동사 and cargo weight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보라, and가 있으니까 원래는 기억하세요. The number of 뒤에는 복수명사, 단수 동사, 그쵸? A number of 뒤에는 복수명사, 복수동사. 근데 얘가 이렇게 하나만 왔으면 당연히 comes겠지? 근데 and로 연결돼 있단 말이야. cargo weight. 그러니까 두 개잖아. 그럼 복수지. 그래서 답이 come이 되는 겁니다. 이 문제도 좋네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이제 우리 네 문제만 좀 풀면 됩니다. 좀만 집중해서 우리 따라와 봅시다. 290번. 야, 똑같이 it하고 them이야. 그럼 뭘 생각하라 그랬어? 단수, 복수. 그럼 앞에 나온 명사가 단수 명사가 왔는지 복수 명사가 왔는지만 확인하면 되죠? 근데 passport country가 단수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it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B번. 자, B번에는 여기 보면 수동이냐, 뭐 이제 to부정사 능동이냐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what third culture kids 세 번째, 문화적인 아이들이 원하는, 가장 원하는 것은 이렇게 돼 있죠. Is to accept냐, accepted냐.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다. 뭐로서? Individual, 개인적으로 그들 각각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be accepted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디 갔죠? 여기 봅시다. C번 whom이 옵니까? Where이 옵니까? Whom은 관계대명사, where는 관계부사. 관계대명사가 올 때는 뒤에 불완전한 절이 오죠. 관계부사가 오면 완전한 절이 오죠. 그러면 they can share, 나눌 수 있어요. 뭘? 그들의 concerns. 그럼 완전하잖아요. 그럼 안 봐도 우리 where이 되겠죠? 이 문제는 충분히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291번 문제가 참 좋아요. 여기에 2번에 답이 2번인데 이 비교급이 오면 항상 앞에 있는 명사와 얘를 비교해. 앞에 나온 게 effect라는 게 왔잖아요. 그렇죠? 그럼 복수란 말이야. 그러면 that이 오는 게 아니라 those가 오겠지. 그렇지? 요것도 여러분 충분히 문제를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292번 이제 두 문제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만 집중해 봅시다. 답이 5번인데 여기 them이 왔어요. 그럼 역시 뭐야? Them이라는 건 앞에 있는 명사를 받는 거니까 명사를 찾아야지, 그치? 그런데 a meeting이잖아, 명사가. 그럼 단수를 써야지. 그러니까 it을 써야지. It. 그쵸? 아, one을 쓰던가. 그치? 근데 이 미팅이니까 아마 이걸 받은 거니까 it를 써야 맞겠네. 그치? 자, 마지막 293번. 293번은 답이 4번으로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아까처럼 앞문장에서 복수가 두 개일 때는 they하고 them을 같이 쓸 수 있겠지. 그렇지만 앞문장에는 복수가 두 개인 게 없어요. 그럴 때는 재귀대명사를 주로 따른다고 그랬죠. 그래서 themselves가 되고요. B번에 similar하고 similarly 형용사하고 부사 문제네요. 그쵸? 근데 painted가 돼 있잖아요. Painted가 돼 있다는 건 이게 as as잖아. 원급에서 아까 얘기했죠? 동사가 올 때는 부사랑 친하다. 비동사가 오면 형용사랑 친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이 similarly가 되고요. 세 번째는 if하고 unless예요. 이 unless라는 단어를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Unless는 if not을 줄인 말이에요. 만일 뭐뭐가 아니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 답은 만일 뭐뭐가 아니면으로 해석이 된단 말이야. 음?
해볼까? A painting, 하나의 painting, 그림, was not completed, 완벽하진 않았어요. 만일 뭐뭐하지 않는다면 both of them, 그 두 개가 말한 것, it was finished, 끝나지 않았다면 이 그림은 완벽하지 않았어요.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unless를 써야지 맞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명사 문제도 이렇게 많이 풀어볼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대명사를 여러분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어요.